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입니다. 네, 그랜저HG 차량이고요. 금액대는 400만원대부터 시작해서 600만원대까지 총 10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 그랜저 HG에서는 이보다 더 저렴한 금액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사고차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네, 괜찮은 차량들 모아봤을 때 이 정도 금액이 없을 거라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들은 저렴한 차량이기 때문에 키로수가 20만 킬로가 넘는 경우도 있고 또 간당간당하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중고차에서는 20만 킬로가 넘으면 이제 성능 보증 보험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성능 보증 보험이 뭐냐면은 출고 이후에 2000km 이내 한 달 엔진 미션 보증을 해드리는 그런 제도인데요. 예를 들어 성능에서 이제 이미 불량이거나 미세 누유거나 누유로 찍힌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왜냐면 이 차량에 대해서 제대로 고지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안 해줘요. 하지만 가끔 간혹 가다가 미세 누유라던가 뭐 불량이라던가 찍히지 않았는데 불량인 경우가 있어요. 미세 누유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보험사에서 이거를 무상으로 손을 봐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요 내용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오시게 되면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렴한 차량이라 그래서 다 수리 볼 게 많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물론 완벽한 차들은 많이 있지는 않지만 가끔 가다 있긴 해요. 근데 그런 차를 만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요. 복불복인데요. 그래서 이제 수리를 정말 봐야 되는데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저랑 그리고 고객님 이제 상의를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은 해서 타시는 게 맞아요. 비싼 차라 그래서 수리 볼 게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정말 중고차다 보니까 정말 엔진 미션 상태 다른 건 다 좋은데 한두 군데 정도는 이제 조금 거슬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부담이 가지 않는 선에서 해결을 하시고 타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씀은 조금은 이제 수리 비용을 내신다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네, 그랜저HG 2.4 모델이고요. 럭셔리 등급입니다. 네, 11년식이고요. 21만 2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470만원의 저렴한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거는 최근에 들어온 매물이고요. 네, 렌트 이력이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닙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성능 깨끗합니다. 네, 특이사항은 후드 탈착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블랙 컬러입니다. 검정 색상이고요. 2.4 모델입니다. 시트 운전석 상태 좋습니다. 네, 2열 시트도 2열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네, 핸들도 해짐이나 그런 거 없습니다. 여기 조금 까진 부분이 있긴 한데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런 점은 조금씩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네, 전자파킹이랑 홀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핸들 열선, 네, 앞에 주차 센서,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순정 내비 들어갔습니다. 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네, 2열 시트, 열선 시트입니다. 바닥도 깔끔하게 이렇게 코일 매트로 깔아놨습니다. 네, 스마트 버튼. 네, 여기 운전석 손잡이 부분 살짝 잔기스들이 있는데 세월의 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엔진룸 깨끗이 청소되어 있고요. 타이어도 지금 나쁘지 않아요. 한 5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휠도 요 정도면은 깔끔합니다. 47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검정 색상이고요. 2.4 모델이에요. 같은 럭셔리 모델이고요. 11년식입니다. 요거는 17만 3천 킬로 운행을 했어요. 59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20만 킬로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성능 보증 다 가능하고요. 네, 렌트 이력 용도 변경 있습니다. 네, 뒤에 백판넬하고 여기 트렁크 리드 이렇게 두 군데 교환 들어갔고요. 네, 누유나 이런 흔적은 없습니다. 네, 딱히 특이사항 없고요. 네, 검정 색상 시트 상태 좋습니다. 네, 2열 시트 당연히 좋고요. 여기도 이 부분이 살짝 까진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핸들은 가죽 부분은 이제 해짐이나 그런 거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네, 이 차량도 전자파킹이랑 홀드 들어갔고요. 열선 시트, 주차 앞에 센서 전부 들어갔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네, 앞에 센서예요. 주차 센서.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네, 타이어도 한 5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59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도 2.4 럭셔리 모델이고요. 12년식입니다. 18만 8천 킬로 운행을 했고요. 금액은 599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성능지 렌트, 영업, 용도 변경 없어요. 교환된 부분은 따로 없고요. 미세 누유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에 보시면 본넷 탈착 도색 했다는 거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요거는 뭐 전부 이제 연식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교환 하나 없고 도색 한 번도 한 적 없는 차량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단순 이제 탈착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2.4 모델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네, 이 차량은 12년식이에요. 네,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운전석을 보면은 뒤에 시트 상태도 이제 감흥이 오는데요. 정말 전반적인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열선 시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열선 시트 전부 있고요. 송풍구, 네, 핸들 열선, 네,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30, 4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게 되면, 네, 그리고 휠 상태는 엄청 깨끗하네요. 네, 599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에요. 네, 그랜저는 HG는 500, 600만원대로 이제 새 매물이 나오면은 거의 빨리빨리 빠지는지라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빠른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이 차량도 11월 21일 날 들어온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그랜저HG 3000cc 모델이고요. 노블레스 등급이 되겠습니다. 그릴은 세로 그릴이에요. 네, 599만원, 11년식이고 19만 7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검정 색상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교환 없고요. 네, 누유 상태 없습니다. 딱히 특이사항도 없고요.
네, 시트 상태 굉장히 좋아요. 1열, 2열 전부 좋고요. 예, 스티어링 휠은 이제 여기 조금 해짐이 있는데 요거는 커버 씌우시면 되시고요. 정 보기 싫으신 분들은 이 스티어링 휠 요거를 가죽을 바꿀 수가 있어요. 비용은 한 14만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떤 분들이 이제 커버 씌우면은 핸들 열선이 따뜻하게 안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자파킹 오토 홀드 옵션 들어갔습니다. 네, 통풍 시트 들어갔고요. 예, 자동 주차 기능도 여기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거의 연식이 있다 보니까 작동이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작동이 된다 그래도 조금 위험해서 차량 인지를 조금 못하는 경우도 있어서 안 쓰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주차 앞에 센서고요. 네, 자외선 차단막이 이렇게 예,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전부 있고요. 네, 타이어는 트레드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중고 타이어로 갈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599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도 최근에 22일날, 11월달 22일날 들어온 차량입니다. 2.4 모델이고요. 럭셔리 모델입니다. 네, 색상은 회색입니다. 네, 그레이 색상이고요. 키로수가 굉장히 이제 그레이 색상이 세단에서는 그렇게 인기 차종은 아닌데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관리하기 편하시니까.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그레이 색상이란 이유로 지금 같은 금액대에 엄청 적은 키로수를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신데요. 이 차량은 11년식에 14만 킬로입니다. 네, 일반인들은 1년에 10,000킬로 정도 타시는데, 요렇게 하시면 이제 뭐 앞으로 몇 년 정도 또 이렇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그래도 세단은 검정이야 하시는 분들은 검정하셔도 돼요. 차 관리 상태만 괜찮으면은 뭐 키로수가 그렇게 너무 많은 키로수가 아니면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30만 키로, 많게는 35만 키로도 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그리고 본넷 front fender, front fender 단순 교환 들어갔고요. 누유 전부 없습니다. 조수석 특이사항이라고 하면 조수석 쿼터 도장, 조수석 여기죠. 조수석 쪽에 쿼터 도장 수리 들어갔다, 도장 들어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앞에 주차 센서도 전부 들어갔습니다. 네, 후방 센서, 브라운 시트예요. 브라운 시트, 고급지죠. 핸들도 스티어링 휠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송풍구, 시트 상태 굉장히 좋네요. 하이패스, 네, 엔진룸 깨끗이 청소되어 있고요. 네, 타이어는 요런 지금 트레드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어서 요 차량으로 하시면 저희가 타이어는 웬만하면 교환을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도 23일 날 들어온 차량입니다. 이제 상품화가 끝난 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된 차량이고요. 그랜저HG 300, 3000cc 로얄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위탁 차량이에요. 미세누유 없다고 써져 있는데요. 11년식에 14만 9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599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위탁 차량이라 그러면은 이제 현금 영수증, 이나 세금 계산서 요런 것들이 전부 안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성능, 렌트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닙니다. 단수는 여러 군데 있지만 저희가 꼼꼼하게 봐드려서 수리만 잘 되면 이 차량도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큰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세 누유 없습니다. 딱히 특이사항도 없고요. 상태 굉장히 좋아요. 시트 상태 보이시죠? 네, 앞에는 운전석 조금 우는 부분이 있는데 요런 시트는 요렇게 많이 보기 싫으면 부분으로도 저희가 교환을 해드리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핸들, 열선, 전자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하이패스, 스마트 버튼, 내비게이션, 네, 통풍 다 들어갔고요. 3000cc입니다. 네. 솔직히 누유되는 부분이 제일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차량은 이제 제가 앞서 소개해드린 차량 전부 다 누유는 없어요. 근데 이 차량도 누유 없다고 <laughs> 써져 있는데요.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운전석 시트는 저희가 교환을 부분으로 교환해드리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옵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자외선 차단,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도 여기 싸제로 이렇게 넣어주셨네요. 열선 시트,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았고요. 휠도 깨끗합니다. 네, 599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더 뉴 K7 2.4 모델이에요. GDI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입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중에 차량 2.7 K7 없고요. 네, K7 2.7이 타이밍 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2.4, 3.0 모델은 전부 체인 방식이기 때문에 네, 벨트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회색 컬러이고요. 13년식입니다. 키로수가 18만 2천 킬로. 이 차량도 위탁 차량입니다. 네, 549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연식 굉장히 좋아요. 금액 굉장히 싸게 나왔어요. 네, 성능지, 렌트 영업용 용도 변경 없어요. 따로 교환이나 누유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네, 그레이 색상이고요. 스티어링 휠 깨끗하고요. 전반적으로 네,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연식이 좋다 보니까 네, 전동 시트 뭐 이런 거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 상태 좋습니다. 스마트 버튼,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예, 주차 앞에 센서, 예, 화질 좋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 봐야 되고요. 예, 메모리 시트, 네, 이렇게 타이어는 이게 조금 알루미늄 휠 부식이 조금 있긴 한데요. 요거는 따로 이제 복원이나 요런 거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는 네, 저희가 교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타이어 교환을 해드린다 그래서 예를 들어 네 짝 다 tread가 안 좋은, 그렇게 흔히 많지는 않은데 가끔 네 짝 다 안 좋은 경우도 있는데요. 뭐 차 상태가 좋으면 하겠지만 또 그렇지 않으면 또 패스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예, 웬만해서는 저희가 앞이거나 뒤에 예, 요렇게 앞에 아니면 뒤쪽 요렇게 해드릴 거고요. 저희가 네 짝은 다 못 해드린다는 점 예, 참고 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연식 굉장히 좋아요. 이제 휠 빼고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데 예, 요런 거 괜찮으시다는 분들이 많이 또 있기 때문에 연식이 있고 하기 때문에 549만원에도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여덟 번째 차량입니다. 2.4 GDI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입니다. 599만원이고요. 13년식 20만 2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599만원, 검정 색상이죠. 네, 누유, 렌트 이력 없고 누유 없고 교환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본넷 탈착, 특이사항의 휀다 조정, 내차 보험 이력이 3회 정도 있었는데 280만원 정도. 요거는 단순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큰 사고가 아닙니다. 네, 연식이 이제 7년, 거의 10년 정도 됐기 때문에 이 정도 보험료도 없는 차량이 거의 없을 거예요. 네, 그 정도로 흔한 거고요. 검정 색상입니다. 휠 깨끗해요. 네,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열선, 시트는 조금 사용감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 상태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조금 해짐 있는데요. 요거는 커버나 씌우시면 되시겠고요. 후방 카메라, 네, 2열 시트 되어 있고요. 핸들, 스티어링 휠 이렇게 오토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버튼으로 조정 가능하고요. 네, 하이패스, 메모리 시트. 네, 이렇게 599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차량입니다. 2.4 모델이고요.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입니다. 13년식 아직 20만 킬로가 안 됐어요. 네, 19만 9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금액은 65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차량 보기 전에 용도 변경은 없고요. 네, 사고 따로 없습니다. 교환, 네, 특이사항도 없네요. 네, 검정 색상입니다. K7 이 모델이 굉장히 잘 나가는데요. 더 뉴 K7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물론 지금 나온 것도 예쁘겠지만 이 모델이 굉장히 많이 팔렸던 모델이에요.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조금 해짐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그리고 사각지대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고요. 요 옵션은 이제 차선 이탈하게 되면은 시트에 진동이 들어오는 그런 옵션이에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버튼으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2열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 봐야 되고요. 통풍 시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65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흰색 컬러 굉장히 귀한데요. 이 차량은 2.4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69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15년식이에요. 연식 굉장히 좋고요. 아직 20만 킬로가 안 돼가지고 성능 보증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690만원이고요. 19만 8천 킬로. 흰색 컬러입니다. 본넷 한 군데 단순 교환만 들어갔습니다. 렌트 이력은 없네요. 그리고 누유 되는 부분 없고 딱히 특이사항의 프론트 패널, 미세 찌그러짐, 그리고 조수석 쿼터 패널 부분 판금 들어갔다는 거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미세하게 살짝 찌그러져도 이제 성능이 까다롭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펜더 탈착 도색도 있네요. 네, 요거는 전부 이제 단순이기 때문에 이제 교환 아예 들어간 게 아니고 부분으로 판금했다거나 도색하는 건 이런 건 상관없어요. 그렇게 저랑 같이 확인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이 좋아요. 15년식이잖아요. 흰색 컬러이고요. 휠 상태 좋습니다. 네, 내부 대시보드 부분 깨끗하고 통풍 시트, 시트 상태 다 좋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좋고요. 이렇게 통풍도 들어갔어요. 네, 이렇게 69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총 10대의 그랜저HG 차량, 저렴한 차량으로 만나보았고요. 네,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연락처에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또 바쁘셔서 못 오시는 분들은 저희 또 탁송도 되니까요. 맡겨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 탁송 구매 요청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싸고 좋은카 탁송, 할부, 대차, 폐차 다 가능하니까요. 중고차 관련 궁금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수원역 도보 5분 거리 도이치 오토월드에 위치하여 있고요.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싸고 좋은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